성관계 중 여자가 갑자기 눈을 감고 다리를 오므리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99% 남자들이 절대 눈치채지 못하는 여성의 몸이 보내는 신호들 하나씩 벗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의 친밀한 관계 회복을 상담해온 정선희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성관계 중 여성이 쾌감을 느낄 때 본능적으로 보내는 신호들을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말보다 깊은 감각의 언어를 이해하고 연인 간의 교감이 한층 더 풍요로워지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1. 갑자기 다리를 오므린다. 그건 쾌감의 절정 직전. 성관계 도중 여성이 갑자기 다리를 오므리는 행동은 단순한 반사적 움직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응은 지금 그녀의 몸이 자극의 절정으로 반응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삽입 중 또는 깊은 자극이 반복되는 시점에서 이 행동이 나타난다면 그건 본능적으로 쾌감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몸이 자극을 견딜 수 있는 최대치에 도달하면 여성의 골반 근육은 자율적으로 긴장하면서 본능적인 수축 반응을 보입니다. 이때 다리도 함께 오므려지며 파트너를 더 끌어안 듯 밀착하려는 움직임이 생기는데 이는 쾌감의 절정이 다가왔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반응을 이제 곧 오르가즘이 온다는 무언의 예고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대전에서 만난 47세 여성은 연인과의 관계 중 자신도 모르게 다리를 세게 오므렸다고 말했습니다. 이유를 묻자 그냥 너무 좋았고 뭔가 더 강하게 느끼고 싶었던 순간이라고 했죠. 이처럼 다리를 오므리는 행동은 단순히 민감한 부위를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극을 더 강하게 느끼고 싶을 때 나타나는 깊은 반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트너가 이 반응을 오해한다면 그녀의 몰입이 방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불편한가? 멈추라는 신호인가? 라고 해석하기보다는 그녀의 리듬에 맞춰 천천히 자극의 강도를 조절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순간은 여성이 가장 감각에 몰입해 있는 때이므로 어떤 말보다 더 큰 교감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반응을 놓치지 않는 남성은 단순히 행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감각 흐름을 함께 타는 사람입니다. 관계는 기술이 아니라 감각의 소통이니까요. 2. 입술을 깨물며 눈을 피한다면 이미 깊이 느끼고 있는 신호. 관계가 깊어지고 자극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여성의 감각은 점차 말이 아닌 몸짓으로 표현되기 시작합니다.
그중 하나가 입술을 살짝 깨무는 행동과 눈을 피하는 반응입니다. 이는 단순한 수줍음이 아니라 자극이 너무 강하게 밀려오고 있어 더 이상 시선을 맞추기 어렵다는 몸의 본능적인 표현입니다. 성관계 중 상대의 시선을 똑바로 마주하는 건 평소보다 훨씬 더 큰 감정적 집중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입술을 깨물며 시선을 회피하는 반응이 나타난다는 건 그녀의 감각이 이미 민감한 수준에 도달했고 지금 이 자극을 조심스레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인천에 사는 49세 여성은 연인과의 관계 도중 삽입이 깊어질수록 스스로도 모르게 입술을 꼭 깨물고 눈을 감아버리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감각의 파도에 온몸이 휩싸이는 그 순간 눈을 마주치면 오히려 감정이 넘쳐서 감당하기 어렵다는 표현이었던 거죠. 특히 여성의 신체는 감정과 감각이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 깊이 느끼고 있을수록 시선과 언어보다 더 본능적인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입술을 깨문다는 것은 감각의 집중을 내면에서 감당하려는 무의식적인 몸짓이며 눈을 피하는 건 이미 그 순간에 몰입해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때 남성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그녀가 스스로 감각을 느끼도록 기다려주는 것. 억지로 눈을 마주치게 하거나 갑작스런 말로 흐름을 끊는 것은 오히려 몰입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파트너가 갑자기 입술을 꼭 다물고 시선을 피한다면 그건 불편해서가 아니라 너무 깊이 몰입해 있기 때문이라는 것. 그 순간을 존중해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배려 깊은 태도입니다. 3. 엉덩이를 들썩인다. 삽입 각도를 바꾸라는 무언의 요구. 관계 도중 여성이 엉덩이를 살짝 들썩이며 자세를 바꾸려는 듯한 움직임을 보인다면 그건 단순한 무의식적인 몸부림이 아닙니다. 사실 이 미묘한 움직임은 파트너에게 보내는 무언의 신호, 즉 지금의 각도가 나에게 딱 맞지 않는다는 표현일 수 있습니다. 자극의 포인트를 더 정확히 맞춰달라는 섬세하고도 강력한 요구인 셈이죠. 부산에 사는 50세 정모 씨는 6개월 정도 사귄 여자친구와의 관계 중 이런 경험을 했다고 말합니다. 평소엔 조용하고 얌전한 그녀가 어느 날 관계 중 갑자기 엉덩이를 아주 미세하게 들썩이며 각도를 조절하려는 듯한 행동을 반복하더랍니다. 처음엔 그저 불편한 줄 알았지만 자세를 살짝 바꾸자 그녀의 반응이 훨씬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때서야 이 행동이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다고 하죠. 여성의 질 구조는 매우 섬세하고 자극이 효과적으로 도달하는 위치는 자세나 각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히 지스팟이나 질벽의 특정 부위를 정확히 자극하려면 삽입 각도의 미세한 조절이 필요하죠. 여성의 몸은 말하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그 방향을 찾아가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엉덩이를 들썩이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건 민감하게 그 신호를 감지하고 파트너의 리듬에 맞춰 부드럽게 반응하는 태도입니다.
괜찮아? 라고 묻기보단 그녀의 움직임에 따라 자연스럽게 각도를 조절해주는 배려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곧 그녀의 숨결과 표정으로 돌아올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파트너가 조용히 움직일 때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때로는 말 없는 몸짓 하나가 가장 솔직한 욕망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4. 귀에 입김만 스쳐도 몸을 떨 때 민감도가 최고조에 도달한 상태. 관계 중 여성이 귀에 살짝 스친 숨결만으로 몸을 움찔하거나 떨리는 반응을 보인다면 그건 지금 그녀의 감각이 극도로 예민해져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말 그대로 민감도가 최고조에 달한 상태. 이 시점에서는 아주 작은 자극조차 전신을 타고 전율처럼 번져나갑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48세 이모 씨는 연인과의 관계에서 이런 경험을 겪었다고 말합니다. 한 번은 평소처럼 사랑을 나누던 중 무심코 그녀의 귓가에 숨결이 닿았는데 그녀가 전신을 움찔하며 조용히 한숨을 내쉬더랍니다. 그 순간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 그녀는 완전히 느끼고 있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아챘다는 거죠. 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예민한 감각기관입니다. 특히 관계 중엔 청각이 열려있는 상태라 숨결이나 속삭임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이때 여성의 몸이 보이는 떨림은 단순한 놀람이 아니라 감각의 포화 상태에서 오는 본능적 반응입니다. 이미 몸은 자극에 충분히 적셔져 있고 더 이상은 많은 말보다 섬세한 촉각이 효과적인 시점인 것이죠. 이럴 때 무심코 소리를 내거나 갑작스러운 행동을 하기보다는 그녀가 느끼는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그 감각의 여운을 이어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말없이 손끝으로 어깨를 쓰다듬거나 눈을 맞추지 않고 그냥 함께 숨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섬세한 순간을 놓친 적 없으신가요? 그저 평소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흘려보내진 않았나요? 몸의 감각이 절정에 다다르면 가장 작은 자극이 오히려 가장 큰 울림이 됩니다. 귀에 스치는 숨결, 그 떨림 하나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5. 손이 등에서 엉덩이로 내려가는 순간 여자는 준비된다. 관계 중 여성이 파트너의 등을 감싸던 손을 천천히 아래로 내리며 엉덩이로 옮길 때 그건 단순한 포옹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행동은 지금 이 자극이 충분히 흥분으로 연결되었고 본격적인 관계의 몸과 마음이 모두 준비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즉, 이제 괜찮아, 받아들일 준비가 됐어라는 무언의 표현이죠. 성적인 자극이 점점 깊어질수록 여성의 몸은 서서히 반응을 키워가며 신호를 보냅니다. 그중 가장 직관적인 변화는 손의 위치입니다. 처음엔 목덜미나 어깨에 가볍게 올려져 있던 손이 파트너의 등을 타고 천천히 내려오고 그 손끝이 허리와 엉덩이를 감쌀 때 이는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감각적으로 개방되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서울에 사는 46세 여성은 어느 날 연인과의 관계 중 무의식적으로 손이 그의 등을 타고 내려간 순간 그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자세를 바꾸는 걸 느꼈다고 말합니다. 그 짧은 교감이 오히려 가장 깊은 신뢰와 만족감을 만들어냈다고 하죠. 말은 없었지만 서로가 같은 타이밍을 느꼈던 겁니다. 이런 반응은 말로 확인받는 것보다 더 강력한 동의입니다. 여성은 자신의 몸을 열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손이 위로만 머물러 있거나 움직임이 느려집니다. 반대로 손이 등을 따라 내려가고 엉덩이를 감싸거나 끌어당기는 움직임을 보인다면 이는 감각적으로 충분히 고조되었다는 표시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 중요한 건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태도입니다. 확인하려는 말보다 그녀의 몸짓을 신중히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반응입니다. 그녀의 손이 전해주는 미묘한 언어에 귀 기울인다면 말없이도 깊은 교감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은 입이 아니라 손끝에서 시작된다는 말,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6. 속삭이는 목소리에 응으로만 답할 때 이건 계속하라는 뜻. 성관계 중 파트너가 무언가를 속삭였을 때 여성이 긴 말 없이 조용히 응하고 대답한다면 그건 단순한 동의 이상의 감정이 담긴 신호입니다. 특히 그 응이 부드럽고 낮은 목소리로 마치 숨결에 섞여 나오는 듯한 느낌이라면 지금 그녀는 자극에 깊이 몰입해 있으며 이 흐름이 깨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관계가 무르익는 어느 시점 여성은 말보다 몸으로 그리고 짧은 호흡으로 반응을 대신하게 됩니다. 그때 계속해도 돼? 좋아? 같은 질문이 들어오면 그에 대한 길고 자세한 대답은 필요 없고 짧고 숨결 섞인 응 한마디가 전부가 되기도 하죠. 이는 말로 다 담지 못할 만큼 감각이 충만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광주에 사는 53세 여성은 연인과의 관계 중 상대가 자신의 귀에 대고 속삭이듯 말을 걸었을 때 자신도 모르게 응 하고 작게 대답했다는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당시의 감각이 너무 강렬해서 말을 더하기가 어려웠고 그저 그 순간이 멈추지 않기를 바랐다고 하죠. 그 짧은 반응 하나가 그녀가 얼마나 몰입해 있었는지를 가장 잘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낮은 호흡의 응은 지금 이 흐름을 그대로 유지해달라는, 그리고 자극의 강도나 방식이 적절하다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이런 반응이 나왔을 때 굳이 질문을 반복하거나 흐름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지금 그 감각을 그대로 존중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녀는 지금 감각 속에서 말이 필요 없을 만큼 깊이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때론 가장 짧은 말 한마디가 가장 진심 어린 동의일 수 있습니다. 그 응 속엔 지금 이 순간을 계속 이어가고 싶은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7. 갑자기 호흡이 불규칙해질 때는 크리토리스가 반응 중. 성관계 중 여성이 갑자기 짧은 숨을 내쉬거나 호흡이 빠르고 불규칙하게 바뀌는 순간이 있다면 그건 단순한 흥분을 넘어서 특정 성감대, 특히 크리토리스가 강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말보다 숨결이 더 많은 것을 말해주죠. 크리토리스는 여성의 몸에서 가장 예민한 성감대입니다. 감각이 집중되는 이 부위는 손끝, 혀, 몸의 마찰 등 다양한 방식으로 자극될 수 있는데 일정 강도 이상으로 자극이 들어오면 여성의 자율신경계가 반응하며 숨이 빨라지거나 고르지 않게 변합니다. 이 호흡의 변화는 의식적인 것이 아니라 본능이 만들어내는 반응입니다. 부산에 사는 50세 여성은 연인과의 관계 중 특정한 자극이 반복되었을 때 갑자기 자신의 숨소리가 커지고 스스로도 호흡을 조절하기 힘들었다고 말합니다. 당시 그녀는 그 감각이 너무도 깊고 순간적으로 전신이 움찔하며 정점으로 향하는 느낌이었다고 기억합니다. 바로 그때 크리토리스가 집중적으로 반응하고 있었던 거죠. 이처럼 호흡이 불규칙해지는 것은 감각이 단순한 긴장을 넘어선 쾌감의 흐름을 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삽입 전이나 삽입 중 크리토리스 자극이 병행되었을 때 여성의 몸은 숨을 통해 그 감각을 표현하게 됩니다. 이 반응을 포착하는 남성이라면 그 순간을 더 깊이 있게 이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는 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녀의 호흡에 집중하는 겁니다. 어떤 타이밍에서 숨이 끊기듯 짧아지고 어떤 자극에 길게 내쉬는지. 감각이 정점에 닿을수록 그녀는 그 흐름에 몸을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호흡은 그 감정의 바로미터가 되어 당신에게 가장 솔직한 신호를 보내죠. 몸이 말하지 않아도 숨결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리듬을 귀로 듣고 감각으로 이해해 보세요. 8. 당신을 더 깊게 끌어당긴다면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 성관계 중 여성이 파트너를 팔로 강하게 끌어당기거나 허벅지로 감싸 안 듯 붙잡는 순간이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극이 그녀에게 가장 깊고 가장 강하게 다가오고 있다는 본능적 신호입니다. 말하자면 지금이 가장 좋아, 계속 이대로라는 몸의 언어죠. 여성의 몸은 감각이 절정으로 향할수록 파트너와의 거리를 줄이고 싶어하는 반응을 보입니다.
깊은 자극이 정점에 닿을수록 더 가까이, 더 깊이 연결되고자 하는 본능이 작동하는 것이죠. 이때 손이나 팔, 다리 등을 이용해 파트너를 끌어당기고 신체를 강하게 밀착시키는 행동은 그녀가 얼마나 몰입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직접적인 반응입니다. 서울에 사는 55세 여성은 연인과의 관계 중 어느 날 그를 무의식적으로 끌어안고 스스로도 놀랐다고 말합니다. 평소엔 조용하고 수동적인 편이었지만 그날은 자극이 너무 좋아서 그저 놓치고 싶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 끌어당김은 감정의 표현이자 감각이 완전히 열려 있었던 순간이었던 거죠. 이런 반응이 나올 때 남성은 굳이 말로 확인하려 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녀는 이미 지금의 각도, 깊이, 자극의 방식이 완벽하다고 느끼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괜찮냐고 묻기보다는 그녀의 감각 흐름에 집중하며 그 리듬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은 가까워지고자 하는 에너지입니다. 여성이 파트너를 더 깊이 끌어당길 때 그건 그녀의 몸과 감정이 모두 열려있다는 최고의 표현입니다. 이 순간을 제대로 느끼고 반응해 줄 수 있다면 말없이도 가장 진한 교감이 가능해집니다. 그녀가 스스로 끌어당기는 그 찰나야말로 지금 이 순간이 그녀에게 가장 좋은 시간이라는 걸 말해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9. 손으로 이불을 움켜쥘 때 자극은 가장 깊은 곳까지 도달했다는 신호. 관계 중 여성이 침대 시트를 갑자기 꽉 움켜쥐는 순간 그것은 단순한 긴장이나 불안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 손끝에 들어간 힘은 지금 자극이 여성의 몸 깊숙한 곳까지 도달했다는 신체의 반응이며 감각이 한계점에 다다랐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여성의 몸은 자극이 강렬해질수록 그 감각을 어디론가 발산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때 손은 가장 먼저 반응하는 부위 중 하나죠. 감정이나 감각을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순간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손에 힘을 주거나 주변 사물을 움켜쥐며 그 에너지를 흘려보내려 합니다. 침대 위에서 시트나 이불을 꽉 잡는 행동이 바로 그 예입니다. 인천에 사는 51세 여성은 연인과의 관계 중 특정한 각도에서 깊은 삽입이 이어졌을 때 자신도 모르게 이불을 꽉 쥐었다고 말합니다. 그때의 느낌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깊었고 몸 전체가 일순간 경직될 만큼 전율이 일었다고 하죠. 그리고 그 반응은 그녀가 그 감각을 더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지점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질 내부 깊은 자극은 단순한 쾌감 이상의 심리적 개방과도 연결됩니다. 여성에게 가장 깊은 자극이 가해지는 순간 몸은 반사적으로 움켜쥐고 조여들며 감각을 흡수하고자 하는 반응을 보입니다. 이때 손의 움켜쥬은 감각이 머리끝까지 퍼졌다는 표현이자 지금 그 자극이 딱 맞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순간에는 굳이 말을 건네거나 흐름을 바꾸기보다 그녀가 그 감각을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리듬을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녀는 지금 말보다 더 정확한 방식으로 감정을 전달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그녀의 손끝이 이불을 움켜쥐는 순간 그건 지금이 바로 가장 깊은 교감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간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10. 멈추지 마는 말보다 강한 그녀의 본능적 떨림. 성관계 중 여성이 멈추지 마라는 말을 꺼낼 때 그건 단순한 요청이 아닙니다. 그 말 뒤에 이어지는 그녀의 몸의 떨림, 가늘게 떨리는 허벅지, 조용한 신음, 끊기듯 이어지는 숨결이야말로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강렬한 쾌감의 절정인지 보여주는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죠. 여성의 몸이 떨릴 때는 근육이 의지와 상관없이 수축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는 오르가즘 직전 혹은 절정의 순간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신체 반응입니다. 특히 클라이맥스 직전에 나타나는 진동에 가까운 떨림은 뇌에서 쾌감이 최고조에 이르렀다는 신호입니다. 대구에 사는 50세 여성은 연인과의 관계에서 처음으로 멈추지 마라는 말을 자신도 모르게 꺼냈다고 합니다. 감각이 너무 강렬해서 더는 참을 수 없을 만큼의 떨림이 밀려왔고 그 감정을 어떻게든 붙잡고 싶었던 순간이었죠. 그녀는 그 말을 내뱉고 나서야 자신이 얼마나 몰입해 있었는지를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말과 함께 나타나는 몸의 미세한 떨림은 단순한 흥분이 아닙니다. 그건 본능이 그리고 감정이 지금의 자극을 절실히 원하고 있다는 무의식적인 표현입니다. 이럴 때 남성은 그 말 자체보다 그녀의 몸에 나타나는 반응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허벅지 안쪽이 떨리거나 복부에 긴장감이 생긴다면 그건 자극이 가장 깊은 감각을 건드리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멈추지 말라는 짧은 한마디는 사실상 그녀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감각이 몰입의 끝에 다다르면 그녀는 말보다 몸으로 그리고 떨림으로 자신의 상태를 알려옵니다. 그녀가 그 말을 꺼낸 순간 그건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지금 이 교감이 절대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깊은 감정이 담긴 몸의 외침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여성의 몸은 말보다 먼저 반응합니다. 작은 손짓, 미묘한 떨림, 숨결 하나하나에 담긴 감각의 언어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깊은 교감의 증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10가지 신호들은 단순한 행위의 기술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감각을 읽어내는 진짜 소통의 방법입니다. 관계란 오직 신체적 결합이 아니라 감정과 감각, 그리고 서로에 대한 이해가 모여 만들어지는 하나의 흐름입니다. 그 흐름을 느끼고 그 안에서 함께 호흡하며 상대의 본능적인 반응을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야말로 나이와 상관없이 성숙하고 깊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속에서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으셨나요? 함께했던 누군가의 숨결, 떨림, 그리고 말 없는 신호들이 지금도 기억나신다면 여러분은 이미 그 교감을 경험하신 분들일 겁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